단계가 있는 21g 대포 관저 공사 하면서 다다미방 넣었어요 넣었어요 관저 에 마루로 시공돼 있고 추후에 다다미 를 추가로 넣었습니다 여러분 감사원 이거 봤어요 안 봤어요 오늘 처음으로 나오는 얘기인 것 같은데요 감사원은 다 봤겠죠 이 측에 다다미방이 있어요 건진법사 압수수색 같더니 아마 테라스 일본 신당이 들었고요. 김건희 관절 바다미가 들었어요. 왜 일본하고 가까웠는지. 스크린 골프장이 들었고, 흰옥기탕이 들었고. 국민 여러분, 윤석결과 김건희가 어떤 존재인지 오늘 낱낱이 드러났어요. 21g을 시켜서 바다미빵을 넣었어요. 네. 자, 처리하도록 네. 하겠습니다. 네. 우리 감사원 정상우 사무총장님. 예. 예. 감사원이 문제가 많았습니다. 자, 뒤에도 다 듣고 계시겠지만 최재 감사원장님. 윤석열은 감옥 갔습니다. 맞습니까? 예. 윤석열 대통령 끌어내렸습니다. 국민이. 맞습니까? 예. 윤석열 감옥 갔습니다. 맞습니까? 예. 윤석열 부인인 김건희까지 감옥 갔습니다. V0라고 하더니요. 윤석열도, 김건희도 감옥 갔습니다. 영원한 권력이 없습니다. 윤석열, 김건희의 돌격대, 유병호. 윤석열, 김건희의 돌격대. 윤석열, 김건희가 감옥 가듯이, 유병호가 만났던 유병호의 선배, 이상민, 감옥 갔습니다. 주요 기관에 단전, 단수 하려던 게 들켰지요. 며칠 전에 나온 CCTV, 재판장에서 공개된 CCTV를 보니 이상민, 한덕수와 끼낄 웃으면서 수천 명 잡아가둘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권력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감사원은 왜 존재합니까? 이런 권력이 이런 공무원이 자기 본분을 지키고 국민을 위해 일하라고 감사원이 있는 현재 잔치 아닙니까? 그런데 그 감사원이 돌격대가 되고 윤석열이 월성 때문에 대통령 출마했다고 하니까 월성원전 감사하고 사무총장 월성원전 감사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감사 결과는 시행이 됐고요. 그 지금 배임 혐의에 대해서는 소송 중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B쓰레기, 유병호가 말한 B쓰레기, M걸레는 누굽니까? 저는 모릅니다. 대궁규장관을 삐쓰레기, 문신학을 엠걸레, 이따위로 말을 했어요. 감사원 사무총장이, 전 사무총장이 그런 말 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적절하지 않아요. 감사원은 대통령을 견제하는 장치입니다. 지금 사무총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잘 견제하고 공직이 잘쓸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런데 감사원이 권력에 충견이 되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음. 아시겠습니까? 제재 원장님? 네 21그램 대표 와 있습니까? 네 나오세요 21그램 대표 이름이 뭡니까? 김태영입니다 21그램은 김건희 v 의 제로와 무슨 관계가 있었습니까? 어, 10년 동안 거래했던 거래처 대표로 알고 있습니다 10년 동안 무슨 거래를 했습니까 어, 저희가 전시 디자인 시공을 맡았던 업체였었고 기획사 대표로 있었습니다. 거 o r 컨텐츠 o 김태영 대표 후원했습니까? 어 저희는 후원하지 않았습니다. 후원하지 않았습니까? 네, 저희 업계에서 디자인 시공을 맡아줬었을 때 그럼 시공을 맡았던 회사입니까? 예, 맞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관저 시공에 들어가게 됐습니까? 어, 비서실에서 연락이 와서 어, 회사 소개서를 보내달라고 해서 보내드리고 나서 이후에 관저공사를 할수 있냐고 해서 그러면 했... 비서실에서 연락을 하면 누가 소개한 겁니까? 21그램은 어, 저는 알지 못합니다 뭘 알지 못해요? 거만한 콘텐츠 김건희 지하고 관계가 있었다면서요. 시공했다면서요. 그럼 누가 소개한 거예요? 누가 추천한 거예요? 누가 추천한 거예요? 몰라요? 뭐 비서실에서 저에게 얘기해 주지 않았었고 지금 현재 특검 음, 조사 중에 있습니다. 김태형 대표 증축할 수 있는 권한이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없는데. 21그램이 관저 증축했어요 안했어요? 안했습니다. 그럼 누가 증축했어요? 어 종건 면허가 있는 업체에서 증축했습니다. 종건 면허가 있는 업체는 의뢰받은 업체가 아니잖아요. 별도 계약하고 진행한 걸 알고. 있습니다. 누가 별도 계약을 하고 진행을 해요? 21그램이 소개한 회사 아닙니까? 어 저희가 소개한 건 아니고 종건 업체들을 알고 있어요. 종건 업체를 같이 관련이 있지 않습니까? 없습니다. 없어요? 네. 위증입니다. 위증입니다. 위증이라는 거 알고 계세요? 자, 최재해 감사원장. 네. 2024년 5월 10일 감사위원회 회의록. 감사위원회 회의록 한번 띄워봐 주세요. 감사위원회 회의록. 감사위원회 회의록에 보면 대통령과 영부인의 요구 사항 때문에 증축 범위를 축소하지 못한다. 이렇게 청사관리본부가 문서를 보냈어요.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거. 이건 특정위원이 그 회의장에서 했던 얘기고요. 특정위원이 누구예요? 조은석 위원입니다. 그 내용 이때 회의 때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어, 근데 뭐다 들었죠? 들었죠? 예, 듣긴 들었을 것 같아요. 대통령과 연구인이 증축을 요구하는데 증축하면 돼요? 안 돼요. 21일이라면 증축할 수 있는 회사가 아니잖아요. 예. 근데 그래서... 대통령과 연구인이 직접 요구하는 사항이기 때문에 증축을 축소할 수 없다. 이 얘기 들었죠? 아니요 그그 그러니까 그, 당시 조은석 위원이 저런 얘기를 했는지 었 정확히 제 기억은 안 나죠 자 위에 읽어보세요 제일 위험한 것이 뭐냐면 행안부 청사관리본부는 문서를 모두 보냈어요 극단적으로 그 본부가 이런 말을 합니다 라고 하면서 감사해야 되는 내용 아닙니까? 근데 그... 이 감사 누가 막았어요 누가 막았다는 의미는 아니 최재 그런... 본부장은 예. 최재일 원장은 당시 어떤 얘기했어요? 최재 관저 맹탕감사 문제 제기하는 것에 대해서 네. 정부 조사하면 언제 끝나냐 이런 얘기 한적 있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감사 청구가 들어온 상황이기 때문에 청구 들어온 범위 내에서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감사 청구가 들어왔는데 네. 시간 좀더 주십시오. 네. 1분 더 드리세요. 아니 1분은 아까 빼앗긴 시간이고요 저들 때문에 2분 더 주십시오. 일단 하십시오. 2분 네. 넣고 하십시오. 제일 중요한 내용입니다. 저자를 보세요. 제재 전부 조사하면 언제 끝나나? 자, 2 1 g 을 누가 소개했어요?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거기에 대해서는 저희들 조사한 결과도 누가 소개했는지 모른다고 김호진 비서관이 그렇게 얘기한 걸로 그것을 알아내는 게감성원 아니에요? 자, 2 1 g 관저에 흰 옥기탕 넣었습니까? 흰 옥기탕 넣었습니까? 네. 관제에 다다미방 넣었습니까? 보세요. 화면 틀어주세요. 자기는 스크린 골프장 다다미방 화면 올려주세요. 흰옥기탕하고 다다미방. 다다미방 넣었어요? 안 넣었어요? 관제에 다다미방 넣었어요? 안 넣었어요? 2층에 다다미를 깔기는 했습니다 국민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관저 2층에 다다미방이 들었답니다 김건희 건진법사 사옥을 1분 1분만 더 주십시오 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자 21그램 대표 김건희 v 로와 관계가 있는 21그램 대표 다다미방 넣었어요 넣었어요 관저에 마루로 시공돼 있고 추후에 다다미를 추가로 넣었습니다 여러분 감사원 이거 봤어요 안 봤어요 오늘 처음으로 나오는 얘기인 것 같은데요 감사원은 다 봤겠죠 이 층에 다다미방이 있어요 건진법사 압수수색 같더니 아마테라스 일본 신당이 들었고요 김건희 관절, 에다미가 들었어요. 왜 일본하고 가까웠는지, 스크린 골프장이 들었고, 흰노기탕이 들었고, 국민 여러분, 연석결과 김건희가 어떤 존재인지 오늘 낱낱이 드러났어요. 21g을 시켜서 다다미빵을 넣었어요. 감사원장, 이늘 내용 알아요, 몰라요? 온 국민이 들어가보면 깜짝 놀랄 일이 관저 있을 거다. 관저는 증축이 되었고, 그 증축에는 골프장이 들어가 있을 거다. 설마, 설마. 또 증축이 되었다. 21g은 증축을 할수 없어서, 또 다른 데를 불러다가 증축을 하면서 스크린 골프장이 들어오고, 희노키 땅이 들어오고, 다다미빵이 들어가고, 개수영장이 들어오고, 일본식 정자가 들어오고 대한민국 대통령입니까? 그 서슬 뻗었던 윤석열 감옥 갔어요. 보이즈로 윤석열을 배우조정하던 김건희 감옥 갔어요. 특검이 이렇게 흰옷기 방이 들어가 있는 다다미 방이 들어가 있는 것을 감사원이 가보고 몰랐어요. 답변 좀들려도 되겠습니까? 저는. 유병호 감사, 유병호가 했던 이 어마어마한 윤석열의 돌격대, 이 모든 걸 가리기 위해서 원전을 감사하고 통계청을 감사하고 통계청은 전부 다 경찰이 무혐의 냈어요. 그런데 오늘도 통계청 이야기를 합니다. 권력이 바뀌어도 권력을 견제하면서 공직을 제대로 세우고 국민을 위해 일해야 되는 곳이 감사원이에요. 오늘 다다미 빵이 드러났어요. 다다미 빵이 좀 위원장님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답변 주십시오. 어, 지금 첫, 저희들이 이제 그 관저 감사를 1차, 2차 지금 두 번에 나눠서 했는데요. 1차 1차 감사 때는 어, 사실 관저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1급 보안시설이고 그 당시 대통령이 거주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서류상으로만 저희들이 어. 감사를 했다고 제가 전해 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대로 현장에 가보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신 사항을 눈으로 확인하지 못했고요 1차 감사 때 2차 감사는 지금 국민 국민 국회에서 감사 요구한 걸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는 게 2차 감사고요 1차 감사는 지난번에 저희들이 감사 결과 내놓은 1차 감사를 얘기 하는 겁니다 그리고 1차 감사 때는 저희들이 중점을 뒀던 건 여기 이 그램 대표님도 계시지만 이전 관저 이전에 따른 그뭐 증축 공사도 포함되고 여러 가지 인테리어 공사 이런 거에 그 계약 업체들이 자격을 갖고 있었는지 거기 그 과정에서 어떤 불법행위가 있었는지 그런 거에 중점을 두고 저희들이 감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그그그 그그 자격 업체의 자격 여부에 대해서 저희들이 중점을 뒀기 때문에 어떤 자재가 들어가고 어떤 뭐 했는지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어, 중점을 두고 보지 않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거는 2차 감사 때 지금 현재 진행 중인 2차 감사에서 저희가 감사 결과 나오는 대로 따로 보고드리 보고드리겠습니다. 감사원장님 지금 장난말하십니까? 말... 관저 감사를 왜 하는 겁니까? 김건희 여사와 관련이 있는 업체가 들어갔고 그 업체는 증축할 능력이 없는 업체였고 그러면 여기서 누가 무슨 혜택을 받았는지? 이런 것들이 감사하는 내용 아닙니까? 네, 예, 그거다 감사 결과에... 김건희 여사가 관련되어 있는 업체 듣도 못한 21그램이 들어갔어요. 21그램이 들어가서 증축 얘기가 있어요. 그럼 21그램은 어떤 회사인지 이게 모든 사람들의 아, 요구 아니었습니까? 네, 아, 예, 그거는 감사... 그러니까 감사원장님이 감사, 문제가 되는 겁니다. 감사 보고서에 다 적시되어 있습니다. 감사 보고서 적시는 21그램을 누가 추천했는지 이것을 아무 보자고 조은석 감사위원이 이야기했는데 체제 감사 원장월 이 모든 걸다 하면 언제 끝납니까?라고 한게 감사위원 회의록에 있는 거 아닙니까? 이 감사위원 회의록 지금 기사로 보도로 나와서 나온 거못 봤어요? 아, 내 네, 내용 봤습니다. 근데 이거 뭐, 나는 이제 봤는데 어떻게 지금 봤? 벌써 봤어요? 아니요. 기는게 있으셨나 아니, 보죠? 신문 기사를 본게 아니라 회의록은 저희들이 내부 문건이니까. 저희들이 보죠. 근데 조은석 속... 예. 위원장님, 저희가 작년에 감사위원 감사 가서 이 회의록 보여달라고 했죠. 네. 회의록 보여달라고 했고 그 감사위원 회의록을 의결하면 내놓을 의향이 있다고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이 최달영 사무총장을 비롯해서 전부 다 우리 가는 길 막았어요. 안 막았어요. 막았던 이유가 여기서 드러난 거예요. 모든 국민은 무엇을 의심했습니까? 이1일그램은 누구야? 김건희하고 21그램은 무슨 관계야? 이게 모든 사람의 의혹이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다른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럼 21그램은 어떻게 된 거야? 라고 했는데 김호진 왈, 저희도 모릅니다. 그것을 밝혀내는 게 감사원장 아니에요? 그걸 밝혀내야 되는 사람이 감사원이고 그걸 짓밟은 게 유병호 아닙니까? 이상입니다. 감사원장님. 네. 그 서류에는 그러면 지금 서영교 의원이 지적하는 모든 부분이 다 누락되어 있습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고요. 네. 21그램 업체가 어, 그러니까 종합건설업 그러니까 인테리어 업체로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건설업 예, 그러니까 종합건설업 면허를 갖지 않은 21그램이 어, 계약을 했는데 그 중축 부분에 대해서는 다른 업체한테 맡겨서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잘못됐다고 다 지적을 했고 그 부분에 대해서 필요한 조치를 하도록 어, 담당, 해당 부처로 하여금, 어, 고발 내지는, 뭐, 제재 각종 그걸 하도록. 아니, 앞 1차 1차에서는 일급 보안 시설이어서 들어가보진 못하고 서류상으로만 확인했다 그러신다면, 네. 지금 그 서류에는 그 지금 서영교 의원이 지적한 2층의 여러 가지 각종 관저의 불필요한 <laughs> 공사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게다누락돼 예, 예. 있습니까? 어, 그 그러니까 지금 말씀은 다당일방이라든지골프연습장이라든지 음. 이런 음. 부분들의 1차 감사에 드는 음. 서류에 다 누락돼 있었습니까? 예, 예, 그 부분은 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락 시켰군요 아닙니다. 그런 그래, 아까 중점에 틀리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아, 제가 말씀 이상은, 한 마디 드려도 될까요? 1차 감사 보고 자료 자체에 재료비나 이런 것들로 해서 그런 것들은 올라와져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재료 그 재료사, 재료 사재차 네, 들어간 재료에 그럼 다담이도 있다 이런 말씀이네요 한우기탕에 필요한 뭐차 예, 감사의 그 설비나 이런 것들이 제가 2022년 2월 3월부터 올해 초까지 대면으로도 그렇고 서면으로도 그렇고 그 감, 감사원에서 유선으로도 질의 받으면서 계속 감사에 성실히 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그러니까 증인으로서는 어, 특비 자재 자제 그 이게 예, 납품된 그 품목이나 설비나 이런 것들이 네, 상당히 리가 되인다는 말씀이네요. 서류에서. 네, 9월에 그리고 감사원이 네. 고의적으로 누락한 거군요. 현장은 똑같이 들어 가 있습니다. 감사 보고서에 보시면. 저희들이 중점으로 보지를 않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지적 사항이 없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료들은 받아서 검토를 했는데 어, 아마 그 부분은 업체의 재경 그 유무를 갖다 중점적으로 봤기 때문에 아마 어떤 재료가 들어왔고 그 재료가 뭐 적정한지 그런 부분까지는 아마 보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2차에서 문명사였군요. 그렇게는 않습니다. 맞죠. 그런데 문명사 그 같은 중축... 회사를 데려다가 지금 증축하고 있었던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초... 나중에 종합건설를 드리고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제 저... 제... 설계가 변경되면서 증축 부위가 나오게 되었고 그 증축 부위가 나오게 되죠 설계 변경은 어. 그 시작한 지, 공사 시작한지 얼마만에 내려왔습니까? 그 설계가 변경된 것은 공사하고 어, 한 10일 정도가 지나서 그 설계가 확정된 것 같습니다. 5월 중순 이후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거부터가 수상하군요. 그러니까 그런 수상한 점이 다 감사의 대상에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까 뭐 감사원의 본연의 업무가 근데 검찰, 회계감찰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회계의 정확성을 확인하려면 지금 말씀하신 대로 각종 납품하는 자재 이런 것들은 자 누락하면 안 되는 거였잖아요. 그러니까 원장님께서는 내용 자세히 담당자가 아니셔서 모를 수 있으시겠지만, 그 수사관님들께서는 그런 부분들하고 나머지 부분들에 대해서 뭐 대면이나 뭐 서면 조사를 통해서 다 내용 저희가 제출드렸었고 다 알고 계시는 내용이고, 그 감사원 보고서에 그런 내용들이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 있지는 않지만. 일차 감사 보고서 자체에 그런 그 세세한 내용들 그리고 저희가 갖고 있는 감사는 그런데 게로... 됐습니다. 네, 감사는 왜 하는 겁니까? 국민의 혈세가 들어간 부분에 대해서 혈세낭비가 있는지 여부 때문에 예산 감사를 하는 거 아닙니까? 회계 감사를 네. 그런데 그거 그거 우리 관점이 아닙니다. 그러시면 됩니까? 아, 근데 이게 국민과 의도를 가진 어떤 일부 일부러 어떤 건 은폐하거나 어떤 건 가리고 안 보려고 하는 것뿐이죠.